안녕하세요. 정엘의 가업승계 연구소에 근무하는 양성훈 수석연구원입니다. 이 복수법인 가업승계 컨설팅 사례는 제 고객사 사례고요. 근데 이제 세법이 매년 바뀌다 보니까 지금 세법에서 가능한 방법으로 좀 재구성했습니다. 네, 이 내용을 좀 말씀드리겠고, 내용이 좀 어려우니까 잘 귀담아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우선은 복수법인 현황이 이 가법인, 나법인, 다법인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가법인은 2002년도에 설립이 됐고 자본금 3억, 시가총액은 300억, 이 순자산은 200억입니다. 그리고 CEO께서 100% 지분을 가지고 계시고 가지급금은 30억인데 업무무관 자산 비율이 30%예요. 왜 그러냐면 이 가지급금은 두 아드님과 따님 결혼하실 때 10억씩 이제 회사 돈 주셨고, 그리고 CMA에 들어있는 과다보유 현금, CMA에 들어있는 현금, 그 다음에 과다보유 현금, 그 다음에 비사업용 토지를 갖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비율이 30% 정도 나오고요. 나법인은 98년도에 설립이 됐고 자본금 1억, 시가총액은 80억, 그리고 CEO께서 70%, 그리고 친구 세 분이 명의신탁 주식으로 10%씩 가지고 있습니다. 다법인은 2010년도에 설립이 됐고요. 자본금은 5천, 시가총액은 50억, 그리고 CEO께서 50%, 배우자 20%, 그리고 두 아드님과 따님 각각 10%씩 지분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네. 이 CEO 요구사항이 뭐였냐면, 가나 법인을 두 아드님에게 회사를 승계하는데 회사가 좀 더 나은 시스템이 갖춰졌으면 좋겠다라는 거고, 한 회사는 이 다 법인이죠. 가족 모두가 소유하면서 절세를 했으면 좋겠다라는 부분이 있었고요. 죄송합니다. 물 좀 잠깐 먹고 하겠습니다. 제가 이 환경이 낯설어서 부담이 많이 됩니다. 네. 이 컨설팅 방향을 보시면 가법인은 시가총액을 최대한 축소하는데 주식수를 줄이고 주당가치를 낮추는 방법을 씁니다. 이 주당가치를 낮출 때는 이익금을 환원하고 비용 처리를 극대화해서 수익을 낮추는 방법을 쓰고요. 그 다음에 업무무관 자산, 아까 30%를 최대한 낮추고자 했고요. 나 법인은 국세청에서 2014년부터 제공하는 명의신탁 주식 환원 간소화 제도를 활용하고자 했는데, 좀 더 확실하게 가져오기 위해서 배당금 실질귀속을 2회 정도 증빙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다 법인은 어차피 가족법인입니다. 지금 현재. 근데 가족법인을 이용한 차등 배당을 하고자 했고요. 그래서 다 법인을 좀 키우고자 했습니다. 그리고 사업승계, 두 아드님의 세금 지원을 마련하는 이제 법인으로 활용하고요. 그 다음에 두 아드님 빠지고 아버님과 어머님, 따님만 남게 해서 나중에 따님에게 자동 승계되도록 하는 게 이제 목표였습니다. 가법인을 위주로 이제 말씀을 드리면 이 가법인은 3년 평균 매출액 증가율이 300억으로 거의 동일합니다. 그러니까 성숙기업인 거죠. 그리고 매출액 순이익률은 한 35억 전후로 순이익이 나고요. 그러면 첫 번째는 다 법인 그 CEO가 가지고 있는 그 50%의 지분 중에 각각 10%씩 두 아드님과 따님에게 사전 증여를 합니다. 그래서 법인주주 차등 배당, 그리고 추후에 두 아드님의 그 증여특례 세금 재원을 마련하는 방법으로 쓰고자 했고요. 임원 보수를 3억에서 5억으로 올립니다. 그리고 제가 자기 주식은 2012년 4월 15일부터 그 비상장 중소기업도 할 수 있도록 상법이 개정이 됐는데, 주주가 법인과 직접 거래하는 형태가 있고 아니면 증여공제를 활용해서 간접적으로 거래하는 형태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유와 소각 목적으로 구분하고 있는데 직접 소각, 간접 소각, 직접 보유, 간접 보유 이렇게 제가 명칭을 붙이고 있으니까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직접 소각 2.5억은 액면 소각을 합니다. 액면 소각. 그러면 그 의제배당인데 배당소득세가 나오지 않겠죠. 그리고 직접 보유 50억을 해서 가지급금 30억을 해결합니다. 차등배당 10억 중에 CEO가 5억, 다 법인이 5억 해서 다 법인을 키우는 통로로 쓰고요. 다 법인은 한 5억 정도 순이익이 나는 회사였는데 이게 배당금이 영업외 수익 중에 배당금이 추가되면서 지금 현재 1%, 아까 1% 지분을 이 다법인이 가법인의 지분을 1%를 취득합니다. 그리고 차등 배당을 하게 되면 20% 미만 그 법인 같은 경우에는 입금 불사임률이 30%입니다. 그러면 5억 중에 3억 5천은 수익으로 잡히는 거고 1억 5천은 수익으로 잡히지 않습니다. 그리고 대표님께서 말씀하셨던 더 나은 회사, 그래서 직원들한테도 뭔가 혜택이 있으면 좋겠다라고 하셔서 사내근로복지금 설립해서 선택적 복지를 할 수 있도록 조정했고요.
성과연동형 연봉제 같은 경우에는 직원들의 인적 경쟁력을 좀 제고하기 위해서 고과 기준을 만들고, 네, 성과가 이제 20%, 초년에는 20%, 두 번째는 30% 이런 식으로 성과랑 연동되게끔 연봉제를 조정했습니다. 그리고 경영정기보험 월납 1억을 가입하고요. 자산관리계좌 CMA에 들어있는 부분은 이거는 업무 무관 자산입니다. CMA에 들어있는 거 MMF형을 제외하고는, 그래서 그 부분은 보통 예금으로 전환하고요. 여기 보시면 컨설팅 전후 시가총액이 나오는데 차등배당 10억 같은 경우에는 이익금에서 빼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순손익에는 영향을 주지 않고 순자산에만 영향을 주게 됩니다. 주가도 순손익가치, 순자산가치 앞서 이제 말씀드렸는데 순손익가치가 60%의 비중을 차지하고 순자산가치가 40%를 차지합니다. 그러면 이 이익여금에서 10억을 인출하게 되면 시가총액 4억이 낮아지는 효과가 있는 거죠. 참고로 이 경영정기 1억을 가입하게 되면 우리가 비용처리 100을 하면 수익 100이 줄어듭니다. 또 비용처리 1억을 하면 수익 1억 원이 줄어들게 되죠. 그러면 경영정기 월납 1억은 얘는 내는 돈은 다 비용처리니까 1년간 12억 원이 들어가게 되고 거기에 순손익가치 환원율 10을 곱하고요. 이 순손익가치는 60%를 차지하죠. 그러면 12억 곱하기 10 곱하기 0.6이니까 72억 원의 순손익가치가 하락하게 됩니다. 또 매년 12억씩 비용 처리를 해서 수익을 그만큼 깎았잖아요. 3년 가면 36억 원인데 순자산가치가 40%의 비중을 감안하니까 36억 원에 0.4를 곱하면 14.4억이 나옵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시가총액 낮추는 효과는 경영정기 월납 1억을 넣으면 3년 후에 시가총액은 86.4억이 낮아지게 됩니다. 네. 그리고 2년 차에도 임원 보수 경영정기보험 차등배당 10억은 동일하게 합니다. 그렇게 되면 시가총액이 299억이었던 게 234억으로 떨어지고 이 314억은 이 매출액 순이익률 35억 정도를 그냥 뒀을 때 자연상승분입니다. 네, 3년 차에는 2년 차 내용 그대로 하고요. 증자를 3억을 합니다. 자기 주식을 해서 자기 주식 비율이 높아졌으니까 자기 주식을 희석하기 위해서 증자를 하고요. 임원 DC형 퇴직연금에 5억을 선납하게 됩니다. 그리고 손자녀 2명을 이용해서 각자 5억씩 세대 생략 증여를 해서 30% 증여세가 더 나오죠.
4년 차에는 2년 차 내용 그대로 아까 임원 보수, 개인정기보험, 차등배당 동일하게 하고요. 손자녀 대상 간접 소각을 합니다. 아까 말씀드린 증여공제를 이용하는 방법들이죠. 그리고 사내근로복지기금에 자기주식을 출연을 합니다. 그렇게 되면 아까 자기주식 취득 비용이 50억이었는데 이 희석이 되고 나서는 자기주식이 상당히 많이 낮아질 겁니다. 낮아진 자기주식을 사내근로복지기금에 출연하게 되면 그 차익만큼을 자기주식 처분 손실로 비용 처리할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5년 차에는 가, 나 법인을 첫째 아들, 둘째 아들 대상으로 증여특례를 신청하는데 가, 나, 다 법인이 다 85억 정도로 조정이 됩니다. 네, 그렇게 되고 다 법인에서 아들 두 명에게 자기주식 양도를 통해서 세금 지원을 마련하게 됩니다. 이렇게 했을 때 컨설팅 절세 효과는 세목은 컨설팅 전에 증여세, 소득세, 이 소득세는 배당으로 가져갔을 때를 감안한 겁니다. 거기에 건강보험료 8% 포함하고요. 컨설팅 후 증여세, 소득세 이렇게 비교해보면 직접 소각 2억 5천억 하게 되면 소득세는 1.25억이 나오는 거죠. 그래서 1.3억으로 감안했고요. 직접 소각 아까 액면 소각이었기 때문에 세금은 없습니다. 직접 보유 같은 경우에는 양도차익 3억 미만, 3억 이하, 3억 초과 이렇게 구분해서 20%, 25% 구간으로 나눠지잖아요. 거기에 지방세 10%, 증권거래세 0.35% 다 감안된 겁니다. 그렇게 되면 컨설팅 전에 50억을 인출한다라 그러면 배당으로는 25억 정도 세금이 나올 거고요. 컨설팅 후에는 양도소득세 13.9억이 발생합니다. 그럼 차익이 계산된 거고요. 간접소각도 5억씩 10억을 인출하게 되면 소득세는 5억이 발생해야 되는데 실제로 세대생략 증여를 해서 30% 가산된 세금이 2억 3천 정도 발생하게 됩니다. 차익이 있고요. 가업승계 신청할 때 컨설팅 전후로 300억을 기준하고 업무무관 자산 30% 감안하면 현행 가업승계 증여특례 세금이 10억 공제 그리고 과세표준 120억까지 10%, 그 이상이 20%입니다. 그렇게 감안했을 때 세금이 68.4억이 발생하는데 아까 그렇게 시가총액을 최대한 줄이게 되면 실질적인 세금은 증여세는 8.1억 정도 나오고요. 차익이 계산되어 있는 겁니다. 네. 그래서 실질적으로 컨설팅 전후로 비교해서 세금을 비교하면 한 75억 정도 절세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네.